HPV 양성이면 무조건 금욕해야 하나요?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데, 하지만 결론은 상황에 따라 다르다입니다. 잠깐 쉬는 게 꼭 필요한 경우를 볼게요. 첫째, 외음부에 사마귀 같은 병변이 있을 때. 둘째, 질염이나 자궁경부염이 동반돼 분비물, 냄새, 통증이 있을 때. 셋째, 조직검사나 원추절 수술 같은 시술 직후. 넷째, 관계 후 출혈이나 통증이 있을 때고요. 관계를 계속해도 괜찮은 경우는요. 첫째, 증상이 전혀 없고 의사가 추적만 권한 경우. 둘째, 저위험군 HPV만 검출되고 사마귀는 안 보이는 경우. 셋째, 한 파트너와 안정적인 관계일 때입니다. 관리 팁을 말씀드릴게요. 첫째, 콘돔을 꾸준히 사용하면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. 100%는 아니지만 분명히 효과가 있어요. 둘째, 관계 시 윤활제로 마찰을 줄여서 점막 손상을 막으세요. 셋째, 백신은 이미 양성이어도 새로운 감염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넷째, 금연, 충분한 수면, 규칙적인 운동, 발효식품, 채소 위주의 식단입니다. 네, 자세한 내용 아래 버튼 눌러주세요.